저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혼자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시간이 지나보니 슬픔, 아픔, 스트레스 등도 혼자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아무도 없고 혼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 생각이 굉장히 어리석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분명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부모님, 친구, 선생님 등 수많은 도움의 손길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나 혼자의 힘으로 왔다는 굉장히 오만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혼자라는 생각이 든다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주위에 누가 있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분명 혼자의 힘으로 왔던 길이 아닐 것입니다. 그들에게 가볍게라도 의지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꼭 어린아이만 의지할 곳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티비에서 미스터트롯 시즌쓰리를 봤습니다. 어떤 분이 나훈아님의 고장난 벽시계를 부르고 있었는데 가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이 시간도 계속 흘러갑니다. 세월의 시간은 저 노래 가사처럼 고장나는 일이 없습니다. 노래를 다 듣고 나니 더더욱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없어야겠다는 생각이 더 커졌습니다. 더 하고 싶은 일을 찾고 생각을 오래 하기보다는 일단 해보는 등 고장날 일이 없는 인생 시계를 하루하루 힘껏 보내야 합니다. 지금 생각나는 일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예전에 확언의 힘과 관련된 영상을 봤습니다. 제목부터 생소해서 끝까지 봤는데 요약하자면 확언의 힘으로 뇌를 속여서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자는 내용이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만약 자격증 합격을 원한다면 나는 자격증을 합격한다가 아닌 합격했다라고 입으로 말해가며 계속 되뇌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아직 합격하지도 않은 일인데 이미 합했다라고 해버려서 뇌가 속아 그 일이 일어나게 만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확언의 힘은 직접 결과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닌 그 결과를 내기 위한 과정에 힘을 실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확언의 힘만 믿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공짜를 좋아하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뇌를 속이면서까지 그 과정을 끝까지 완수하세요. 늘 앞날에 좋은 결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책을 좋아합니다. 가끔 독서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시간을 정해서 하루에 십오 분 정도만 읽어도 좋다. 그래도 힘들다 하시면 얼굴에 붙이는 영양팩을 잔뜩 사서 매일 피부 관리를 하라고 조언합니다. 독서라고 생각하면 귀찮고 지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피부 관리를 한다고 생각하고 얼굴에 팩을 붙이고 기다리는 그 시간에 독서를 한다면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목표한 독서 십오 분도 달성하고 피부 관리도 하는 셈이 됩니다.
팩을 붙이면 자유롭게 못 움직이니 그 시간에 독서 습관도 쌓아가는 것입니다. 만약 하고는 싶은데 손이 잘 가지 않는 일이 있다면 위의 예시처럼 늘 하던 일상 중간에 슬쩍 끼워 넣어 보세요. 훨씬 접근하기 쉬워질 것입니다. 이십 대 때 갖고 싶은 것도 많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지만 표현하지 않고 그냥 참았던 적이 많습니다. 그때 저희 집 사정이 딱히 좋은 상황도 아니었고 그때 당시 아버지의 표현 방식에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아버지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저는 크게 손 벌리지 않고 최소한 대학 장학금은 받아오자는 생각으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현재는 잘 생활하고 있지만 그때 부모님의 마음을 손톱만큼은 알게 된 것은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없는 것입니다. 저도 부모님께 무언가 크게 해드리고 싶지만 못 해드리는 것이 마음에 남습니다. 만약 상황이 된다면 가족들과 진솔한 대화를 해보세요. 몰랐던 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